헐, 핵잠수함? 우리나라 핵무기 생겨?
아니, 핵무기가 아니라 핵추진 잠수함.
그게 뭔데?
그니까 핵무기가 실린 잠수함이 아니고 핵무기 없이 원자력으로 움직이는 잠수함을 말하는 거야. 지금 잠수함은 디젤 연료를 써서 40일마다 물 밖에 나와야 되거든? 근데 핵추진 잠수함은 무제한으로 수중작전이 가능하대.
그렇게 좋은 걸 왜 안 만든 거야?
안 만든 게 아니라 못 만든 거야. 우리나라가 미국이랑 원자력 관련 약속을 했는데 군사적으로는 핵물질 자체를 쓰지 못하게 돼 있거든. 근데 이번에 경주에서 한미정상회담이 있었잖아. 이재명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핵추진 잠수함 연료를 공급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했대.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받아들였고.
오, 왜?
이 대통령이 지금은 북한, 중국 잠수함 추적에 제한이 있다고 설득했거든. 트럼프 대통령이 요즘 중국 엄청 견제하잖아. 게다가 잠수함은 미국에서 만드니까 미국 조선업에도 좋을 거라고 판단했대.
어, 너 되게 똑똑하다. 어떻게 다 알아?
휙알파 보면 돼. 너도 팔로우해.